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예수님 알게 되어요. 믿음이 쑥쑥 커져요.
샬롬! 향기목사님과 함께하는 온라인 성경공부 48과 <laughs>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준비해 보도록 할까요? 먼저 목사님이 보내준 48과 키트 필요하고요. 그리고 가위와 스카치테이프 필요합니다. 가지고 오세요.
모이자 말씀을 듣자.
기다릴게요.
예수님 알게 되어요. 믿음이 쑥쑥 커져요. 교회가 새로워져요. 말씀은 힘이 있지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자, 키트 안에 뭐가 들었나 한번 열어볼까요? 짠! 먼저 48과 교재가 들었네요. 그리고 와, 우리 가족이 함께 보내는 대림절 달력 활동지가 들었고요. 그리고 우리 대림절 기다림나무, 달콤한 대림절 기다림나무라는 게 들었네요. 그리고 짠! 이게 뭘까? 이거 목사님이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나머지는 모두 조금 이따가 목사님 설명해 줄 거니까 옆에다가 잘 놔두고 교재 펼쳐서 목사님이랑 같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벌써 오늘이 12월 1일이에요. 와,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는 크리스마스 성탄절이 이제 며칠 남지 않았네요. 우리 친구들 왜 크리스마스 성탄절을 기다리나요? 이유가 뭐죠? 응?
마가다락방 모인 제자들 오순절 열심히 기도를
모두가 산타 할아버지라고 이야기했을 것 같은데요. 맞나요? <laughs> 아기 예수님 나신 날이라서요? 성탄절이 되면 가족들이랑 모두 모여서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가족 파티를 하거나 친척들을 만나거나 또 선물을 받거나 여러 가지 즐거운 이벤트들이 많이 있기 때문인가요? 그런데요, 평생 동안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린 분이 있대요. 그분이 바로 시므온 할아버지인데 그 할아버지는 무엇을, 누구를 기다렸을까요? 우리 말씀 속에서 확인해 볼까요? 자, 말씀 속으로 Let's go!
갈릴리 작은 시골 마을 나사렛. 이곳에 마리아가 살고 있었어요. 평범한 하루를 보내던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이 찾아왔어요.
은혜를 입은 사람아, 기뻐해라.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신단다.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매우 놀란 마리아가 말했어요. 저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걸요? 당시 결혼하지 않은 여자가 임신할 경우 큰 벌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마리아는 모든 걱정과 두려움을 내려놓았어요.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가장 높으신 분의 능력이 너를 감싸줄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마리아처럼 순종하는 제자를 찾고 계세요. 걱정, 고민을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
아멘.
시몬 할아버지는 평생 동안 오랫동안 무엇을 기다렸나요? 누구를 기다렸나요? 그렇죠. 바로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을 기다렸어요. 너무 오랜 시간이라서 사람들은 잊어버리기도 하고, 아이, 지금은 아마 안 오실 거예요. 이렇게 말한 사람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시몬 할아버지는 하나님은 반드시 꼭꼭꼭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걸 믿었기 때문에 실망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오랜 시간이 지나가는 동안에도 계속 설레이는 마음으로 똑같은 마음으로 기다릴 수가 있었어요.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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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 믿음으로 기다린 시몬 할아버지는 성전에서 아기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지요. 바로 믿음대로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기 때문이에요.
아멘.
지난 주일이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었어요. 대림절 첫 번째 초에다가 우리 불을 밝혔죠? 자, 벌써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 지나고 오늘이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이네요. 벌써 3일이 지났는데 우리 친구들 대림절 어떻게 보내고 있나요? 그리고 어떻게 보내고 싶은가요? <laughs> 시몬 할아버지 또 안나 할머니 이야기 들려줬던 거 기억나지요? 시몬 할아버지처럼 안나 할머니처럼 예수님 오실 날들을 손꼽아 기다리면서 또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말씀을 더 많이 가까이 하면서 기다리는 거 약속!
아멘.
대림절 달력입니다. 주일날 교회 왔던 친구들, 그리고 광고 시간에 실시간으로 예배 드리면서 광고 시간에 광고를 잘 들었던 친구들은 벌써 이거 하고 있죠? 우리 아동부 선생님들도 같이 하고 있어요. 짠! 이렇게 펼쳐볼까요? 우와, 너무 예쁘다. <laughs> 예수님이 태어나신 마구간, 여기에 첫째 날부터 대림절 첫 번째 주일부터 하루하루 지나가면서 하나님 말씀 읽는 거예요. 말씀 읽고 나면 여기에다가 스티커 또는 색연필로 표시를 하면서 하나하나 가는 거예요. 또 우리 가족들이 대림절 기간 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 한번 이야기 나눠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것들 한 가지씩 약속하고, 특별히 우리 가족이 그것을 실천한 날에는 이 날짜에다가 음표, 하트 우리 가족이 정한 걸 여기다가 표시해 보세요. 그렇게 해서 와, 우리가 정말 예수님 정말 기대하면서 실천하면서 사랑을 실천하면서 기다렸구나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앞부분에 보면 대림절 색깔에 대해서 우리 얘기했죠? 지난 주일날 목사님이 보라색 옷 입고 갔었어요. 대림절 초랑 같은 색깔이었죠? 다음 주일날 보라색으로 한 가지 맞춰서 우리 같이 예배드리기로 했는데 기억나요? 자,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여기에 대림절에 관련된 읽기 자료들이 굉장히 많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요. 뒤쪽에 또 예수님 탄생에 관련되어진 재밌는 활동들이 많이 있어요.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요. 이게 뭐냐면 기다림나무예요. 뭐처럼 생겼어요? 성탄절 트리처럼 생겼죠? 그런데 여기에 하나 1일부터 시작해서 25일까지 날짜가 이렇게 써져 있네요. 어떻게 쓰면 좋을까? 이거는 가정에서 달란트 칭찬 판처럼 사용해 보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서로 가족들과 함께 예배드린 날, 또 말씀을 읽은 날, 또 사랑을 실천한 날, 이렇게 가족들과 함께 스티커를 붙이거나 표시를 해서 우리 가족들이 25일까지 예수님 함께 기다리고 함께 축하해주고 진짜 잘했다 하고 서로 칭찬해주는 그런 달란트 판으로 한번 사용해보세요.
아멘.
자, 이제 교재를 펼쳐서 우리 말씀 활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퀴즈, 퀴즈! 시몬 할아버지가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암호로 적혀 있어서 알아들을 수가 없고 볼 수가 없어요. 친구들이 암호 해독판 아래에 있는 것을 보고 시몬 할아버지의 말을 해독해 주기를 바래요. 이거 많이 해봤잖아요. 이런 거. 그쵸? 이제 잘할 수 있죠? 한번 해볼까요? 여기 힌트가 있어요. 점이 있는 숫자에 따라서 암호표를 먼저 봐야 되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두 번째 힌트에 보면 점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 지붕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는 바로 희응이라고 알려줬죠? 이렇게 찾는 거래요. 할 수 있겠죠? 자, 먼저 볼까? 제가 희응, 그리고 점 하나 있는 거에 이렇게 바구니처럼 담긴 거니까 하가 되겠다. 하. 그 옆에는 하. 그 다음에 나. 그렇지, 나. 님의, 하나님의. 그 다음에 두 개짜리.
이렇게 이응이고 그다음에 아무것도 없는 거야. 점 아무것도 없는 것도 있네요. 그러면 야, 하나님의 약이 되겠다. 이게 기역이니까 약, 약속이신, 약속이신.
정답 나왔습니다. 우리 말해볼까요? 자, 제가 하나님의 약속이신 예수님을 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줄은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laughs> 오, 좀 어려웠어요. 길어가지고, 그죠? 그래도 우리 친구들 잘했죠? 말씀 따라 뚝딱! 우리 친구들이 대림절 예수님을 기다리는 제자가 될래요 하는 거예요. 이렇게 목사님이 지금 바깥으로 밀었는데 안으로 밀어도 돼요. 안으로 당겨도 돼요.
짠! 시몬 할아버지가 성전에서 예수님을 계속 기다렸어요. 우리도 여기 또 있네. 그리고 아기 예수님을 드디어 만나서 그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대림절 첫 번째 기간 우리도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하는 거죠. 오, 네버 엔딩이네. 계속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오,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만들지?
한번 만들어 볼까요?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렵고 굉장히 간단한 원리예요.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도안이 있는데요. 도안을 따라서 오려보도록 할게요. 가위를 가지고 이렇게 자르는 선을 따라서 여기까지 다 한번 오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도안을 가지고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목사님 말해주셨죠? 이렇게 굵은 선은 가위로 잘라내는 부분이에요. 살짝 가위로 잘라주세요. 일단 여기는 나중에 올릴게요. 친구들도 녹여볼게요. 자, 그리고 수익기도 잘라볼게요. 자, 여기까지 다 잘라서 이제 이 부분 자를게요. 컷! 여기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그림을 한번 보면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양 방향이 이렇게 되어져 있죠? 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냥 그림 따라서 줄 따라서 접는 거예요.
예수님 약속하신 성령님이 맺네. 그들에게 권능을 더해주셨네. 복음의 증인되어 나아가라. 온 세상 모든 곳에서 증인되리라. 우리는 예수님의
벌써 이렇게 접었죠? 자, 반대편으로도 뒤집어져도 잘 접힐 수 있도록 접은 방향을 다시 한 번 더 반대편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다음번에 이렇게 다음 과정에서 좀 더 쉬워진다고 해야 되나? 그렇죠? 자, 이번에는 아까는 이 방향으로 계속 접었는데 이번에는 이 방향. 자, 반대편 사선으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님이 맺네. 그들에게 권능을 더해주셨네. 복음의 증인되어 나아가라. 온 세상 모든 곳에서 증인되리라.
접었습니다. 접었죠? 자, 이번에도 반대편 방향으로 잘 넘어가도록, 다르게 접었을 때 잘 넘어가도록 이렇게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자, 접었죠? 그리고요, 여기 부분에 또 이쪽 세로 부분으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방향도 또 한번 접어볼게요.
예수님 약속하신 성령님이 맺네. 그들에게 권능을 더해주셨네. 복음의 증인되어 나아가라. 온 세상 모든 곳에서 증인되리라. 우리는 예수님의
접었죠? 근데 한 군데 안 접은 데가 있어. 이 부분. 이 부분도 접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증인 복음 들고 열방으로.
자, 그러면 이것도 이렇게 반대편도 접어지도록 방향을 요리조리 다 접힐 수 있도록 되었죠? 자, 그러면 어느 방향으로 접어도 잘 넘어갈 수 있도록 접혀졌어요. 자, 하얀색 부분을 이렇게 주머니 안에 쏙 넣듯이 한번 접어보세요. 하얀색 부분을 접었죠? 반대 부분 보라색이 있을 거예요. 보라색도 안으로 집어 넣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죠. 가운데 이 부분을 손가락으로 톡 밀어 넣어보세요. 이렇게 톡 밀어 넣어가지고 동그란 모양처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 가운데 부분이 삼각형 모양처럼 이렇게 계속 나오도록 이런 모양. <gasps> 이게 뭐지? 어떻게 어떻게 하니까 되는데? <laughs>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풀칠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풀칠을. 자, 이렇게 보라색과 여기 결국 어떻게 돼요? 보라색과 흰색이 이렇게 만나게 되죠? 흰색이 보라색에 들어가게 풀칠을 해줄 건데요. 풀칠하기 힘들어서 목사님 그냥 테이프로 붙이려고 해요. A 부분하고 보라색 대림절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맞춰놓고 각이 맞았죠? 그럼 여기다가 모서리 부분에 목사님이 테이프를 이렇게 붙이도록 할게요. 끝까지 잘 붙여야 이게 잘 돌아가거든요. 요 각진 부분에 잘 붙여줘야 돼요. 자, 이렇게. 이쪽에도 마찬가지. 붙였어요? 가운데 부분? 자, 붙였죠? 자, 이번에는 여기 B 부분 해볼까? B 부분도 하얀색이 안에 들어가고 보라색이 바깥으로 오게 해서 붙여줍니다.
그들에게 권능을 더해주셨네. 복음의 증인되어 나아가라. 온 세상 모든 곳에서 증인되리라.
이 부분 있죠? E하고 보라색 마지막 여자친구 얼굴 있는 부분을 맞춰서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열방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그 다음에는 이 부분이 지금 벌어졌잖아요. 자, 이 부분이랑 이렇게 더 나와 있는 부분이 이 사이에 껴주면 돼요. 조금 모아서 이렇게 안으로 오므려 가지고 껴졌어요. 이 부분을 스카치 테이프로 가운데로 붙일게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반대편도 이렇게 보면 같이 붙어야 되는데 힘이 없어. 얘도 붙여줘야 돼. 일단 조그만 걸로 위치를 딱 잡아놓고 목사님 여기다가 긴 걸로 붙이려고 해요. 된 것 같은데? 대림절 예수님을 기다리는 제자가 될래요. 어떻게? 짠! 시므온 할아버지예요. 시므온 할아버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신다는 약속을 믿었어요. 매일매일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교회에서 기다렸어요. 그런데요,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정말로 정말로 아기 예수님께서 부모님과 함께 성전에 오셨어요. 시므온 할아버지는 너무너무 감격하면서 기뻐하면서 아기 예수님을 안고 찬양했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켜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알려주셨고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 얻을 수 있도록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그리고요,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들에게 또 약속하셨어요. 내가 다시 올 거야. 그래서요, 우리는 성탄절이 되면 아기로 오신 예수님도 기다리지만요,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도 함께 기다려요. 그게 바로 대림절의 뜻이에요.
아멘.
접는 과정이 조금 많고 그리고 붙일 때 조금 헷갈리기도 하는데 잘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만약에 잘 안 되면 주일에 가지고 오세요. 목사님이 도와줄게요. 자, 이제 대림절 첫 번째 주일 말씀 활동까지 모두 해보았습니다. 이제요, 다음 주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인데 대림절 두 번째 주일날 우리 이렇게 보라색 <laughs> 옷 또는 모자 뭐든 좋아요. 보라색 예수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나타내는 색깔 옷을 입고 함께 예배드리기로 했죠. 주일날 10시 30분에 교회에서 만나서 예배 준비를 할 거고요. 많이 추워졌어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우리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요. 주일날 만나요.
새로워져요. 말씀은 이미 있지요.